모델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사진으로 편집해서 분해하는 거, 분해기를 계속 만들었었는데 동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분해할 때 첫 번째는 배터리를 빼주시고요. 항상 이렇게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합판 나사를 다 풀어주시고요. 노트북을 분해할 때 이제 기본적인 방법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거는 이제 합판 케이스 먼저 빼주고 분리가 됐죠. 보시면 안에 하드디스크, 요거는 무선랜, 요거는 메모리거든요. 요게 이제 CPU 팬이고요. CPU 팬, 요거는 블루투스. 메모리 먼저 빼보겠습니다. 혹시 메모리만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메모리만 이렇게 걸쇠를 풀어주고 올라오면 그대로 잡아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대로 끼시면 됩니다. 혹시 업그레이드 하실 분은 간단하게 메모리 구하셔서 이렇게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 전 전체 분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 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드도 빼줄게요. 하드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하드가 320기가짜리네요. 뺐고 무선랜도 빼볼까요? 요게 이제 무선랜 안테나인데 요게 빠져 있으면 무선랜 수신율이 떨어집니다. 혹시 수신율 떨어지시는 분들은 혹시 요런 게 빠졌나도 한번 확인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나사 하나 풀어주고요. 잡아 빼주시면 됩니다.
블루투스도 빼볼까요? 블루투스. 분해하실 때는 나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남거나 어디에 껴야 될지 모를 때가 있는데 꼭 같이 이렇게 놔두시면 안 까먹고 좋거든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놔주세요. 됐고, 그 다음에 요게 키보드 나사 같은데 한번 빼볼게요. 요것도 키보드 나사 같거든요. 한번 다 빼보겠습니다. 하판에 나사 이렇게 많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 다 빼줬거든요. 어이씨, 오! 요럴 땐 당황하지 말고 그대로 꽂아주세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면 돼요. 키보드 나사가, 여기 뒤에 위에 두 개만 키보드 나사였네요. 이렇게. 자, 일단 요 잠금 장치도 해제해 주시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트랙 포인트라고 요거 움직이는 거, 마우스 요거 움직이는 거 케이블입니다. 혹시 이게 안 움직이거나 하면 요게 빠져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키보드 케이블 빼줄게요. 이렇게 걸려있는데 요걸 위로 올리면서 풀어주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제가 설명을 잘 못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됐고요. 이제 한번 전체적으로 나사가 어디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다 분해해 주세요.
나사는 잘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CMOS 배터리예요. 아까 날짜가 계속 틀어졌었죠? 날짜가 계속 초기화됐죠? 그러니까 이걸 바꿔주면 날짜가 이제 안 틀어집니다. 부팅도 정상적으로 되고요. 이것도 빼주고, 눈에 보이는 거 일단 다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혹시 보이세요? 요거는 터치패드거든요. 요게 작동을 안 할 때는 이 케이블이 문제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케이블이 FFC 케이블이라고 이렇게 되는데, 요게 은색 이 접지 부분 보이시죠? 이게 이 케이블이 이게 잘 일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꼈을 때 작동 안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부식되거나 단선되거나 그러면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거 확인해 주셔도 좋습니다. 요거는 요 케이블은 스위치 같고요. 전원 스위치 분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뒷부분이나 옆부분, 하판 쪽에 또 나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전체 분해 한번 해볼게요. 밑에는 다 빼준 것 같은데요. lenovo 모델들은 이 부분에 또 나사가 있습니다. 여기 먼저 빼야 될지 위에 하판 드러내고 빼야 될지 상판 팜레스트를 빼고 빼야 될지 한번 먼저 볼게요. 저도 처음 분해보는 모델이라 팜레스트를 이 부분을 먼저 빼는 것 같거든요. 요런 거 뺄 때 요런 밀대 같은 게 하나 있으면 되게 편해요. 빼기가 쉽지 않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긁어주시면서 드러내면 되거든요. 여기 뺄 때 제일 힘들어 하세요. 하고 딱딱 한 번만 긁어주면 싹 빠져요. 깨끗하게. 요거 빼다가 이제 이 케이스 부러뜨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자, 거의 다 뺐어요. 됐다. 자, 뺐습니다. 이건 조금 빼기 조금 난해한 모델이에요. 이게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빼기 힘들거든요. 이런 걸로 밀대나 뭐 얇은 뭐 카드 같은 거, 굵은 건 안 되고 좀 얇은 거 이용해서 하시면 쉽게 빠지거든요. 팜레스트, 이게 팜레스트라고 합니다. 이거 분리했습니다. 자, 이제 메인보드가 이제 보이죠? 보안이 그냥 액정 쪽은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메인보드만 이렇게 드러날 것 같습니다. 원래 액정 분해하려면 요 뒤에 나사 빼고 빼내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올려주고 빼주시고요. 이건 RGB 포트 같아요. 네, 외부 입력 포트. 그 다음에 요거는 액정 쪽 하네스 케이블 살짝만 뜯어 놓을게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스피커, 이렇게 두 개가 스피커거든요. 자, 이제 얼추 다 됐습니다. 이제 메인보드 고정 나사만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여기요. 들어올게요. 그리고 메인보드 들 때는 팍 잡아 뽑지 마세요. 살살 살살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어디 걸린 데가 있는지 확인해 보면서 빼시면 돼요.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분해하는 게 쉽지 않네요. 또 뜯어주고, 이거는 DC 잭 쪽 보이시나요? 요것도 빼줘야 될 것 같아요. 빼주시고, 이걸 뒷부분 테이프로 붙어 있었네요. 자, 여기 테이프로 붙어 있었네요. 뜯어내겠습니다. 자, 메인보드까지 분해 완료했습니다. 분해한 김에 CPU 팬도 한번 청소해 줘야겠죠? 여기 CPU 팬 커넥터거든요. 여기 나사, 고정 나사 두 개 먼저 풀어줄게요. 그리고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요런 잭들, 커넥터들 뺄 때는 요 선을 잡아 당겨서 빼셔도 되긴 하는데 혹시 이 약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건 요쪽 플라스틱 쪽을 잡고선 빼주세요. 이거 그냥 잡아 빼면 선 끊어지면 더 일이 커지거든요. 자, 여기까지 분해는 일단 완료했고요. 여기서 한번 볼 거는, 자, CPU 요런 거는 BGA 칩으로 다 붙어 있는 거라 교체 자체가 안 됩니다. 이것도 다 그래픽 쪽도 다 붙어 있고 다 붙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CMOS 배터리, 이런 게 좀 난감하긴 하죠. 이런 건 교체하려면 선 잘라내고 이거 납땜질해서 다시 붙여줘야 돼요. 자, CMOS 배터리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PU 팬, 자, 이렇게 깨끗해 보이죠? 그래도 요 방열판 요 안쪽에 먼지가 많이 껴있을 수 있거든요. 꼭 분해해서 내부까지 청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분해해 볼게요.
테이프도 다 뜯어주시고요. 아직 안 뜯어도 되겠구나. 올려주고, 자, 뜯어서 내부 확인해 볼게요. 보이세요? 이게 먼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막고 있거나 팬에 걸려서 이게 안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노트북이 바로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꼭 청소하실 때는 꼭 다 분해해서 다 깨끗하게 먼지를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lenovo X100e 모델 분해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또 조립하는 것도 굉장히, 분해하는 것보다 조립하는 게 더 힘들 수도 있어요. 항상 분해하셨을 때 이렇게 부품들 다 이렇게 순서대로 잘 놓으셔 갖고 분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사 같은 것도 그렇고요. 자, 분해 오늘 X102 분해를 마치겠습니다. 자, 조립까지 하고 부팅까지 시켰거든요. 정상적으로 다 잘 분해 조립이 됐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조립을 하다 보니까 나사 두 개를 빼먹었네요.
키보드 요 palm rest 고정하는 나사를 제가 빼먹은 것 같습니다. 이게 영상 찍으면서 이제 말하면서 하는 게 이게 쉽지 않네요. 앞으로 좀 더 나아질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서 좋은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 수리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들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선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x100e 모델 분해 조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